주식 농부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시노펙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노펙스 주가 최근에 저점에서 이제 바닥을 탈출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매물대를 돌파를 이제 시도하고 있는 상태에서 현재 바닥 저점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6월 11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ENVEX 2025 참가해 membrane 필터와 기체 분리막 등 전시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십니다. 같이 보면서 더보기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내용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6월 11일 오늘부터 13일까지 열리는 국제환경산업기술과 그린에너지 전시회 2025, 즉 ENVEX 2025에 동사 참가해서 물, 환경 및 탄소 중립 관련 다양한 필터 솔루션을 선보였다. 동사는 이번 행사에 PVDF membrane 필터와 PAN, UF 필터와 기체 분리막 등 자체 기술로 만든 첨단 필터와 소재를 공개할 예정이다. 이와 관련 동사의 관계자는 기후 위기는 더 이상 미래 이야기가 아니며 산업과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라며 동사 자사의 membrane 필터 기술은 탄소 중립과 자원 순환 그리고 생태 복원에 필요한 친환경 기술로 이번 전시회를 통해 물과 공기를 지키는 다양한 필터 솔루션을 적극 알릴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membrane 필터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자, 52주 신고가 구간이 11,400원대에서 최근에 4,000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뭐 3분의 1 토막, 4분의 1 토막 가까이 떨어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상승했다 눌림목 났습니다. 제가 항상 우리 주식 농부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바닥권 저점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질 때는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어떻습니까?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그 다음에 조정 나왔다가 다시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다시 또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다시 자, 이 앞에 첫 번째 나왔던 구간 장대 양봉 대량거 터지고 난다면 어떻습니까? 상승했었죠. 현재 주가 이제 어떻습니까? 이 앞에하고 비슷합니다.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졌다. 자, 이제부터는 눌림목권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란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앞에 상승했던 여기 요렇게 지금 상승했던 만큼 뭐 그대로 상승한다는 보장은 없긴 하지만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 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참고하십니다. 이 앞에도 장대 양봉의 대량거 터지고 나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지금도 어떻죠? 장대 양봉의 대량거 터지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되겠습니다. 매물대 구간이 중요한데요. 대략적으로 6,600원대에서 7,300원대 매물대가 되겠습니다. 이 매물대만 돌파하게 되면 그 위로는 매물대가 거의 없습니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날아갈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 7,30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지 여부 체크하시고 지지받는다. 그때부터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점 투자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4.9% 상승하면서 4,970원 자, 정규시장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7,500원, 그 위에 8,000원과 8,500원, 9,500원, 10,000원, 그리고 11,000원과에 되겠습니다. 11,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5,500원, 죄송합니다. 6,500원, 그 위에 그 밑에 6,500원 밑에 6,000원, 그리고 5,000원과 4,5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63만 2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11만 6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역시 기관도 최근에 팔고 있네요. 금투 최근에 팔고 있고 투신 팔고 있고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팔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지만은 현재 최근에 중간중간에 사고 있는 위치가 27만원, 27만 주, 28만 주, 살 때는 조금씩 크게 사고 있기 때문에 향후를 조금 더 예의주시하셔야 합니다. 아직까지는 외국인의 순매도 기조이지만은 외국인의 순매도 기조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된다. 그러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스프링을 누르고 있다는 거죠. 스프링을 누르고 있다가 누르고 있던 스프링에서 손을 떼면 어떻죠? 강하게 팡 튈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외국인이 스프링을 잡고 있는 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을 제거한다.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은 수급이 외국인의 수급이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되면 강하게 팡 튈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 매물대 구간 돌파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709만 주, 최근에 790만 주까지 대략 80만 주 정도 한 달 사이에 대차거래는 증가됐습니다. 자, 공매도 같은 경우는 10% 이상 나왔던 날이 자, 최근에 4거래를 있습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직까지는 그렇게 공격적으로 대차거래, 공매도는 들어오고 있지는 않다. 그렇지만은 뭐 일반적인 수준까지도 아직 아닙니다. 조금 공매도가 조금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수준도 안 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은 5%대입니다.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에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났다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5%대 신용비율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시가총액은 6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율 현재 시노텍스가 11.6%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30% 이상이 되어야 된다 했습니다. 동사 최대주 지분율 시노텍스에서 11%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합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2,600억 원대에서 24년도에 2,300원대 다소 주춤했죠. 영업이익도 240억 원대에서 210억 원대로 조금 감소됐습니다. 당기순이익도 140억 원대, 당기순이익은 반대네요. 140억 원대에서 280억 원대로 거의 더블 가까이 당기순이익은 증가됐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24년 1분기 때 영업이익 80억 원대, 2분기 30억 원대, 3분기 30억 원대, 4분기 50억 원대 나왔고요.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81억 원 대비 올해 68억 원, 작년보다 조금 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40%대, 유보율은 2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영업이익률은 8.9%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EPS 같은 경우는 319원, BPS는 1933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실게요. 320원 계산하면 10배면 3,200원대입니다. 현재 6,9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PER 20배가 넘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싸다고 볼 수는 없는 위치이지만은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움직이는 종목 A 주시하시면 된다. 관련된 모멘텀 재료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노펙스 오늘 종가 6,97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들어오는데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죠. 외국인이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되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6,500원대가 되겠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순이익 기준으로는 91.8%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은 ENVEX 2025에 참가해서 첨단 필터를 전시한다. 관련돼 가지고 membrane 필터와 UF 필터 그리고 기계 분리막을 공개하면서 향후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58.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1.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8,500원과 만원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6,000원과 4,500원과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FPCB 쪽에서 88%, 필터 사업부에서 11% 나오고 있습니다. 뭐 FPCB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모멘텀은 필터 쪽에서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12전환이 2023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 40%대, 유보율은 200%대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지문인식 관련된 IT 부품을 만드는 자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혈액투석기 제조 판매회사, 폐수 수탁 처리, 그리고 수처리, membrane 필터, 프린터 기판 하는 윈도우, 휴대폰 윈도우 렌즈 관련된 자회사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노펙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